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전도의 생활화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다양한 어, 삶의 환경을 허락하셨어요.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곳, 그리고 교제하고 즐기는 바로 그곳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전도폭발 훈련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전도폭발 훈련의 어, 주된 목표, 사역의 주된 목표는 어, 바로 우리 모든 신자들이 삶의 어, 삶의 현장에서 전도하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일상생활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아주 자연스럽게 효과적으로 전하는 것이 우리 전도폭발 사역의 주된 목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의 전도를 보면요, 거의 예외 없이 어떤 뭐 체계화된 프로그램으로 전도를 한 것이 아니라 신자 개개인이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전도한 결과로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어, 안드레는 그의 형 베드로를 불렀죠. 그리고 또 마태는 다른 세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마리아의 그 수가성 우물가 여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또 전도를 했죠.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 또 친근한 사람들에게 어, 삶 속에서 전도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을 본받을 때 우리는 어, 어떤 상황에서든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태도를 하고 어떤 삶의 방식으로 사는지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이라면 나도 믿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어, 들게 되는 게 사자, 사실은 가장 적극적인 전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향기를 나타낼 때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또 우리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면 전도를 우리 삶 속에서 생활을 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러분들 일상생활 하는 일들이 있죠. 이제 그런 곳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사귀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발소나 미장원, 우리 그런 데 다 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데 가셔서 만나는 사람들 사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을 한다거나 그럴 때 우리 옆자리에 앉은 사람에게 또 이렇게 어, 사귀고 이렇게 교제하면서 어디를 가셨어요 하고 자연스럽게 어떤 일로 가세요 하면서 우리 자연스럽게 또 대화를 하면서 사귈 수 있겠죠. 그리고 어, 또 우리 취미생활이라든가 건전한 어떤 지역사회 몸이라든가 그런 곳을 통해서 또 사람들을 사귈 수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어, 전도를 해야 된다는 그 이제 그 기본적인 그 마음이, 마음 자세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곳을 가든지, 뭐 마켓을 가든지요, 뭐, 뭐 병원을 가든지요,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는 곳에마다 우리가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 믿지 않는 이웃들을 사귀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을 사귀셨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전도 대상자를 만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모든 일들을 하는 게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모든 일들을 환경을 허락하시고 열어주는 거는 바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하시고 어 이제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전할 수 있는 환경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복음 제시를 여러분들이 수시로 이렇게 어, 암기를 해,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언제 어떤 사람에게 내가 복음을 전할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복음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분들에게 무엇을 전하시겠어요? 보통 이제 우리 전도팔 훈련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전도를 하시죠. 그분들도 하세요. 근데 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아우, 교회 나와볼래요? 나랑 같이 교회 갈래요? 예수님 믿으니까 참 좋아요. 거기까지만이에요. 그것밖에 사실은 못 하시거든요. 그런데 정말 복음을 우리가 잘 준비가 되어 있다면 복음을 간략하게 전해서 그분이 아, 이런 거구나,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구나 라는 거를 알려줄 수 있죠. 그리고 결심도 하게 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항상 복음 암송에 여러분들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러분들 어, 일 단계를 마치니까 뭐를 줘요? 전도폭발 배지를 주죠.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달고 나왔는데요. 이 배지는 복음 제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어, 우리 만나면은 이렇게 악수한다거나 아니면 뭐 악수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보통 시선을 이렇게 가는 곳이 있어요. 그게 여기 이쪽 오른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팔 배지는 항상 오른쪽에 달아요. 보통 어떤 뭐 이렇게 브로치 같은 거는 다 왼쪽에다 달잖아요. 근데 전도팔 배지는 오른쪽에 우리가 착용을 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어머 그게 뭐예요? 하고 물어보죠. 왜냐하면 전도팔 배지에는 다른 예쁜 문양이 있는 게 아니라 물음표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게 뭐예요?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제 그러면 이 물음표가 무엇을 뜻하는지 이제 여러분들 기회를 딱 잡으셔가지고 이 물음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죠. 그죠? 우리가 어, 살면서 삶의 의문점, 저한테는 가-, 큰 삶의 의문점 두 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문제점이 저는 해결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음, 만약에 선생님도 이 의문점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알고 싶지 않으세요? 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파 배지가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배지를 여러분들 이제 받으셨잖아요. 그냥 어디 서랍에다 넣어놓지 마시고 이렇게 착용, 이렇게 착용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오늘은 이렇게 작정을 하고 달고 왔는데 평상시에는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이걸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때는 이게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기는 하는데 쉽지는 않죠. 항상 그렇지만 우리가 아, 전도를 항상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이게, 어, 있다면 이제 나갈 때 한 번쯤 배지가 있나 한번 이렇게 확인하시고 이제 그런 어떤 일상생활을 만드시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어, 중요한 거 전도의 생활화는 어, 제일 우리가 그냥 믿지 않는 사람들을 사귀는 건데 전도의 생활을 하려면은 어떤 게 효과적이냐면요. 관계 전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사실은 어떤 게 가장 열매를 많이 맺게 되냐면 관계 속에서 전도할 때 관계가 좋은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친밀한 관계가 형성이 됐을 때 전도를 하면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계 전도를 어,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전도의 생활화와 관계 전도는 아주 밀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명 오이코스 전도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는 건데, 어, 이, 어, 관계 전도는 생각해보면 사실은 내가 어, 난 전할 사람이 없는데 내가 누구와 관계를 맺고 있지? 이제 이렇게 의문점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나와 관계가 있는 관계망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럴 때 여러분들에게 도표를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제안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이제 제가 있잖아요. 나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 세상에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와 관계된 어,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 태어나서 출생과 출생하면서 출생을 통해서 맺는 뭐가 있죠? 가족관계가 있죠. 그러면 나의 부모님이 있을 것이고요. 나의 형제가 있을 것이고요. 그죠? 이렇게 또 그리고 나의 이제 뭐 사촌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출생을 통해서 맺어지는 가족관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가족관계 중에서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이름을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결혼을 하셨다면 결혼을 통해서 또 맺어지는 관계가 있습니다. 나의 배우자, 그죠?
그리고 이제 나의 자녀, 그리고 또 이제 나의 배우자의 가족들, 이렇게 또 결혼을 통해서 맺어지는 관계가 있어요. 그러면 그 관계에서도 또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이제 우리가 또 그 이름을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관계망에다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름을 써보시고, 아, 믿지 않는 분들 이렇게 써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 또 친구, 교제를 통해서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친구가 있다면 친구의 배우자도 있을 것이고요. 친구의 자녀도 있을 것이고요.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폭넓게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생각하기에는 어, 나는 만나는 사람도 없고 나는 없는데 전도할 사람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이, 저, 이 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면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거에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뭐 이제 직장을 다니신다면 어떤 일터에서 또 맺어지는 동료 관계가 있겠죠. 그리고 주거지에서 맺는 이웃 관계, 이렇게 여러 관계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일 차적인 관계로만 한다면 별로 생각나는 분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일 차에서 이제 다시 이렇게 도표를 넓혀 나가시는 거예요. 예를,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제 제 조카가 있는데 제 조카 친구들이 믿지 않는 친구가 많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저는 제 조카를 통해서 또 이렇게 관계망을 이렇게 확대시켜 나갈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제 조카 친구 두 명에게 예전에 복음을 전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이제 내가 어, 그 여기서 딱 단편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넓혀 나가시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가지치기를 하다 보면 어, 내가 만날 수 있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밀한 관계도 어, 맺, 맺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관계를 이렇게 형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또 복음 전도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게 되셨나요? 그건 아니죠. 누군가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셨을 거예요. 물론 뭐, 어, 모태신앙이신 분들 태어나서 보니까 내 부모님이 믿고 계셔서 자연스럽게 나의 모든 환경이, 어, 신앙생활 환경으로 열어졌고 그렇게 예수님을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믿고 계셨던 분도 있겠죠. 계시는 분들도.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 부, 우리 부모님은 그러면 어떻게 믿게 되셨을까요? 우리 부모님도 또 누군가에게 전해 들으셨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다, 바로 신자 여러분들은 다 누구나 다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 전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렇게, 어, 모범을 보이시고 예수님을 믿는 모습을 보이신다면 언제든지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는 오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불신자들을 만날 기회가 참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생활하고 믿는 사람들끼리 교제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면 굉장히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대화도 잘 안 안 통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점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 만나게 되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 자리에는 가고 싶지 않고, 사실 그거 다 이해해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끼리 여기가 좋사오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불신자 사귈 기회가 점점 더 적어지는 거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더, 좀 더 적극적으로 어떻게 내가 불신자들을 만나고 접촉하고 그들과 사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이렇게 최대한 방법들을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전도의 생활을 하시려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렇게 어, 항상 내 마음속에 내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어, 언제든지 어느 일상생활 어디서든지 만나는 사람들을 사귀고 이렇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 사실은 이제 민감해야 되거든요. 어떤 상황이 와도 그것을 바, 이렇게 민감하지 않으면 그 상황을 저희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 그러니까 기회 전도 상황에서 우리가 아주 복음 제시를 하려면 민감하게 깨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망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어, 대화하고 어떤 일들을 할 때 아주 상황에 민감하게 깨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전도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셔야 되는데 어, 정신 바짝 차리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찾으시는데 어, 처음에 이제 이것도 조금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제 상황 속에서 만나서 자연스럽게 대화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분들의 어떤 어, 그분들이 어떤 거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 어떤 거에 지금 어, 많은 이렇게 어, 비중을 두고 사는지, 그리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질문하고 어, 이렇게 대답을 잘 경청하다 보면 어, 그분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 딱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두 가지 진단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지 민감하게 딱 깨어 있으시면 분명히 도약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진단 질문도 하시고 내가 오늘 혹시 복음을 전해도 되는지 그렇게 허락, 이렇게 허락 질문도 하시고요. 그렇게 서론 부분을, 기회 서론을 잘 화-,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복음 제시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잘 사귀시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맺으시고 그분의 어떤, 어, 생각이라든가 그런 거 질문을 통해서 잘 캐치하시고, 그래서 언제든지 민감하게 우리가 바로 복음 제시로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 지어야 되는 겁니다. 어, 사실 우리가 기회 서론에 이렇게 접촉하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진단 질문까지 가기 전에, 어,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음, 만약에 이제, 어, 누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어, 내가 아주 정말 죽을 뻔한 아주 위험한 상황을 겪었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제 그랬다면, 아, 그 우리는 언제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는데, 음, 우리는 또 저는 기쁜 소식을 오늘 전하고 싶어요. 이렇게라고 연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소식이 있었을 때 우리는 항상 나쁜 소식을 듣는다. 그렇지만 기쁜 소식도 있다 하면서 이렇게 연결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도약판을 삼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분이 믿지 않는 사람도 기도해 주는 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믿는다 하면 저에게 기도 요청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기도 요청할 때 그러면 그 사람은 영적인 일에 관심이 있는 분이거든요. 그랬어요. 그랬을 때 아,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라고 물어보시고, 그래서 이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질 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면서 또 이렇게 복음 제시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 또 있는데 뭐 보험을 만약에 들으신다. 그러면 보험은 어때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까지만 책임을 지죠. 보장해 주죠. 그렇지만 그 이후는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한번 슬쩍 질문도 던져보시고 그러면서 두 가지 진단 질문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깨어 있다면 어, 언제든지 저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도약판을 삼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전도의 생활화는 어차피 우리 일상생활에서 하는 게 전도의 생활화예요. 뭐 특별히 그 단어 그대로입니다. 특별한 문-, 게 아니고요. 내가 삶 속에서 민감하게 깨어있고 언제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이웃들을 사귀고 그리고 관계망을 잘 점검해서 그리고 또 하나 복음 제시를 잘, 어, 숙련되게 이렇게 연습해서 언제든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잡아야 된다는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도의 생활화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걸 잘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또 보고, 전도를 할 수 있는 게 있죠. 뭐냐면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질문지 전도예요. 기억나시죠? 네, 질문지를 가지고, 어, 이제 우리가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디든지 나가셔서, 어, 질문지를 사용하셔서 전도를 하시면 되는데, 이 질문지 전도를 하면요, 어떤 유익이 있냐면, 어, 전도의, 전도의 훈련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훈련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복음에 관심 있는 사람을 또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질문지를 가지고, 질문지 그때 보여드렸죠? 질문지를 가지고 이렇게 어떤 지역사회든지 나가시는 거예요. 마켓 앞이시든지 뭐 어디든지 나가셔서 이제 활용하시고, 그래서 내가 전도가 언제든지 내 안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도록, 생활화될 수 있도록 활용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시면 되는데, 어, 여러분, 제가 예전에 어떤 집사님, 굉장히 전도에 열정적이신 집사님을 봤는데 그분은 매주 정해진 시간에 어, 정해진 장소에 항상 나가신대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뭐 전도폭발 질문지를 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나가셔서 이제 우리 교회 주보 나눠주시고 그렇게 이제 하시는데, 어, 이거는 사실 효과가 아주 장시간 보면 효과가 있어요. 효과가 있고 이제 그분이 항상 그 자리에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이렇게 그냥 스쳐 지나가다가 언젠가 한 번쯤은 그분에게 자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먼저 다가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는 전격전이라고 그래요. 항상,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는 가서 하는 건데, 이제 요거는 어, 전도 폭발 전도에는 조금 맞지 않는 게, 왜냐면 우리는 계속 가서 이렇게 복음을 직접 전하잖아. 이렇게 나눠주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한 곳에 계속 가서 하다 보면 조금, 어, 이렇게 반격을 가하는 사람이 나 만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큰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저, 전도폭발 복음 제시를 할 때는 꼭 정해진 장소, 정해진 시간 가는 것도 좋지만 다른 장소를 계속 가보시는 것도 이렇게 그곳에는 또 어떤, 어떤 영혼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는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는 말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내가 질문지 전도폭발, 어, 노방전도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어, 편하신 장소, 어, 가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한 번씩 이렇게 도, 이제 장소를 찾아가 보면서 이렇게 정말 그곳에 숨어 있는 전도 대상자를 찾으셔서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질문지 전도를 가지고 하실 때 이거 저, 지난번에 한번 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어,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그룹으로 모여있는 전도 대상자들에게는 다가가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왜냐하면 군중 심리도 있고요. 그래서 복음을 거부하기도 하고 또 자칫하면 논쟁에 휘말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룹으로 모여있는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어, 가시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비슷한 나이의 이성보다는 동성, 같은 성을 가지신 전도 대상자를 택해서 접근하는 게 오해나 그런 이렇게 또 어떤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세 사람이 한 목소리를 전하지는 않잖아요. 한 사람이 전하죠. 그죠? 그럴 때 나머지 두 사람은 아주 미소를 띠시면서 자연스러운 태도로 이렇게 속으로 기도하시면서 이 저, 대상자가 끝까지 복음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어, 그런 태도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제가 어, 빼먹고 지나갔는데 먼저 제일 먼저 다가가셨을 때 교회 이름 밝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질문지를 가지고 전도할 때는 생각보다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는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절대 상처받지 마시고요. 어, 부담도 갖지 마세요. 내가 반드시 이 사람을 만났으니까 꼭 복음을 전해야 돼. 이런 부담을 갖지도 마시고, 어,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요. 그냥 우리는 단지 이렇게 음, 내가 훈련의 기회도 갖고 또 어, 성령님께서 예비하신 영혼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그냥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냥 그, 그것 때문에 잘 됐, 안 됐다고 해서 마음에 상처받지 마시고, 아, 그렇게 부담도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나가셔서 이렇게 질문지를 활용하셔서 복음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만났을 때 참, 어, 주저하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아주 반대하는 그런 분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도 여러분들 아주 미소 지으면서, 미소 지으면서 시간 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좋게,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가져가신 만약에 소책자 있다면 함께 성장해요, 아니면 확신하고 계십니까? 이런 소책자를 나눠주시면서 이렇게 또 그냥 잘 자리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겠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런 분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어, 이렇게 예하고 허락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길게 복음 제시하지 마시고 십 분 이내에 아주 간략하게 복음을 전하셔서 결심까지 이렇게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오늘 전도의 생활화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정말 거창한 게 아니에요. 전도의 생활화는 그냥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상황에 민감하게 깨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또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예수님의 어, 정말 그 제자로서 사는 삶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물론 이거는 위선으로 살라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위선은 안 되죠. 그렇진 않지만 우리가 항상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 만나니까 예전에는 화가 났던 게 지금은 이상하게 화가 안 나고. 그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우리의 변화된 모습이 사실은 가장 적극적인 전도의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에 이렇게 생활하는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전도는 기도입니다. 기도하시고요. 기도로 준비하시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인간관계망, 제가 아까 도표 한번 작성해보라고 말씀드렸죠. 인간관계망 이렇게 세우셔서 적극적으로 전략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가는 겁니다. 나가지 않으면 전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직접 다가가시는 그런 일들을 하셔야 되고요. 어, 정말로 내 이웃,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이웃이 생각보다 찾으면 많습니다. 그래서 전도표 잘 활용하셔서 현장으로 직접 다가가셔서 이렇게 복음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고요. 어, 아직도 우리 생각에는 참, 어, 다 예수님 믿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아직도 추수할 곡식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충성된 추수꾼이 되셔서 이렇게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아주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